안녕하세요. 패션평가 받고 싶은 광주 사는 열여덟 살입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이죠. 십팔 살. 키 백칠십에 몸무게 오십칠 킬로그램예요. 볼게요. 모습이라. 아우, 쉣. 어, 아유 일진? 어, no. Fuck 일진 패션. 멋 하나도 없어. 그냥 입생로랑 입생로랑 그냥 클러치에다 안에 검정 색깔 목폴라에 형광색 맨투맨 롤업 해갖고 시계나 반지 찾아볼 수 없고 걷다가 딱 붙는 화이트 팬츠에다가 양말 올려갖고 스포츠화. 어, 쉣, 퍽. 그냥 일진룩이야. 일진룩. 일룩은 별로란 말이야. 허세와 가오가 가득한 일진룩. 이거는 별로야. 클러치가 꼭 들어가야 되고 손 커 보이게 손은 넓게 해야 되고 밑에 화이트 팬츠는 어 뭔가 딱 스키니하게. 아, 그 머리는 또 이렇게 댄디한 룩. 여기다 그냥 검정 색깔 바지를 입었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서 이제 back to the 일진으로 돌아가면 옛날 일진은 여기다가 이제 청바지 입고 골든구스에다가 머리에는 선글라스 이렇게 딱. 옛날 일진들 좀 더 넘어가면 하여튼 안, 안 예뻐요. 야, 루이비통 니트에다가 다 구겨진 한 이천오백 번은 앉았다 일어났다 한 이런 주름이가 있는 바지에다가 이제 밑에는 그냥 운동화를 신었는데 여기다 좀 더 해주려면 이제 뭔가 이런 크로스백, 미니백 같은 크로스백 하나 매주고 해줘야 되거든요. 끝이에요 이게. 본인은 그냥 내가 봤을 때는 체형에 비례해서 뭔가 보여지는 것만 비싼 걸 사지 말고 받쳐주는 거. 제가 항상 얘기하죠. 비싼 옷도 좋지만은 친구야, 어? 이 개놈 새끼 좀 들어봐. 이 일진루가 제발 내 말 좀 들어봐 했지. 그렇게 비싼 거 살 수 있고 명품 입고 다 좋아, 다 좋단 말이야. 근데 그 명품에는 밑에 깔아줄 수 있는 깔끔한 바지를 입으란 말이야. 왜 위에는 명품 입고 몇백만 원짜리 입어서 밑에는 왜 다 구겨져가고 그냥 똥 닦아도 될 만큼 다 해진 그런 바지를 입고 그런 옷들을 같이 매치를 하면은 그 명품도 임마 그냥 그런 쓰레기가 되는 거야. 어? 본인의 명품을 살려주려면 명품을 받쳐줄 수 있는 깔끔하고 깨끗한 기본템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겠죠? 명품만 입는다고 해서 잘 입는 거 아니라고. 일진룩이 아니라고? 그러면 만약 이게 유튜브에 올라간다면 사람들한테만 물어보자. 일진룩이 아닌지. 야, 입대 예정인 스물한 살 예비 군인입니다. 아이고, 또 이렇게 또 한 청년이 또 군대를 가는군요. 백팔십에 구십사 킬로그램예요. 어, 살집이 좀 있네요. 처음에는 아메카지와 순한 워크웨어 쪽으로 입고 싶었는데 갈수록 뭘 입고 있는지 모르겠어서 채찍질 많이 부탁드립니다. 에이, 야, 형이 너한테 채, 채찍질을 어떻게 해. 곧 어, 더 많은 채찍질을 받으러 갈 텐데. 형이 좀 미안해서 어떡하냐. 너는 좀 약간 형이 조금 뭐 어차피 형이 솔직하게 얘기해봤자 너 군대 가서 개선될 수가 없잖아. 그치? 내가 뭐라 안 해도 이제 곧 군대 가면 많은 선임들이 너한테 채찍질을 많이 할 거야. 현실적으로 너 눈앞에서 어, 안면 강타를 많이 할 거니까 형이 그렇게까지 뭐라 하지 않을게. 일단은 백팔십에 구십사 군대 갈 예정인 친구네요. 아, 속상하네. 한번 볼게요.
오, 옛날 이제 올드 클래식한 느낌의 어떤 셔츠랑 뭐 아메카지 느낌으로 입는다는 거구나. 나쁘지 않아요. 저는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너무 뭔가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룩 자체가 좀 너무 밝은기가 다 빠져있는 룩이라서 저는 그닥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룩인데, 여기에 이제 안에만, 블레이저 안에만 좀 밝은 색으로 가주면 저는 훨씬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workwear도 무조건 감성 룩이고, workwear를 입으려면 무조건 그만큼 이제 비싼 어떤 값어치가 있는 어떤 그런 룩들을 입어줘야 되거든. 아이템들이 싼 걸 입으면 싼 게 티가 나요, workwear는. 근데 안에를 좀 밝은 같이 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야, 뒤에 이거 이쁘네. 어, 흰색 목폴라에 요거 입고 이거 블레이저 입으면 되겠다. 딱인데? 아, 약간 살집이 있는데 잘 커버를 하네. 이런 친구들이 옷을 잘 입는 거거든요. 보면은 본인이 다리가 좀 다리에 살집이 있는 거를 와이드 팬츠, 그러니까 좀 뭔가 통이 있는 바지를 입어서 컨버스랑 해서 가려주고, 위에 상체는 이제 흰 티에다 셔츠에다가 폴로 자켓 이런 걸로 딱 해서 옷 잘 입는 앤데? 야, 이거 너는, 너는 군대 안 갔으면 형, 형이 널 유튜브에 데리고 일하고 싶은 느낌이 드네. 옷에 관심이 엄청 많아 보이는데? 약간 그 내 유튜브 어, 직원으로 쓰고 싶은 느낌이 들 만큼 이게 내가 약간 느낌이 있어. 물론 여러분들이 볼 때는 별 그냥 사-, 뭐, 뭐지? 이럴 수 있는데 얘는 좀 옷에 관심이 많아 보이는데? 보니까 아이템들도 그렇고 이 옷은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를 알고 있는 것 같고 옷에 관심이 되게 많은 것 같아. 그리고 이제 그게 있어. 내가 지금 뭘 입고 있는지 모를 때가 오는 이유가 그만큼 옷을 많이 찾아보고 어, 많은 감성들을 봐보고 이 감성은 이렇게 입는 거지 하고 너무 많이 입다 보면은 어, 내가 지금 어떤 스타일을 입고 있는 거지? 라고 생각이 드는 게 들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게 너 스타일인 거야. 알겠죠? 이게 지금 내가 너무 많은 스타일을 입고 하다 보면은 이게 내 머릿속에 다 합쳐져 버리거든? 그러다 어느 순간 내가 막 입다가 뭘 입고 있는 거지 하는 게 본인 스타일이 되는 거예요. 모든 것들이 다 합쳐졌을 때 그게 본인 스타일이야. 근데 지금 보면은 본인이 여러 가지 스타일을 많이 입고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메카지랑, 아메카지나 이제 workwear 이런 거를 좀 벗어나야 돼요. 그래야지만 좀 다른 걸 입을 수 있거든요. 왜냐면 본인이 아메카지와 이제 순한 workwear만 입다 보니까는 계속 그 거기 틀에 갇혀가지고 이걸 조금 다르게, workwear를 이렇게 좀 다르게, 아메카지 좀 다르게, 아메카지랑 workwear 섞어볼까? 이런 느낌으로 많이 하는데 아예 벗어나 봐야 돼. 오히려 핏한 것도 한번 입어보고, 내가 뭘 입는지 모를, 모를 때는 뭐 스키니한 슬랙스도 입어보고 스키니한 청바지도 입어보고 여러 가지 입어봐야 되지만 중요한 건 우린 이때잖아. 아, 잘 다녀오고 얼마 안 남았으니까 대충 그냥 잠옷 하나 보러 다니다가 군대 갔다 와. 군대 가면 군복만 입어야 돼. 아유, 힘내 힘내 임마. 어? 알겠죠?